널뛰기 예빈. 내가 유일하게 승산 있어 보이는 무기는 사실 글쓰기다. 다른 게 얼마나 형편없었으면 그렇다. 이걸 어떻게 하면 살살 발전시켜서 더 멋진 글을 써낼 수 있을까? 자주 고민한다. 성실히 읽고 쓰다 보면 언젠가 마음에 드는 글이 나와주겠지? 자주 바란다. 어떨 때는 내 글이 너무 좋은데 어떨 때는 노트북의 저장 공간과 배터리가 아까울 정도로 내 글이 싫어진다. 자주 널뛴다. 어제 프랑스어 수업에서는 나를 잊어버리기에 대해 배웠다. 프랑스어는 연기하다와 놀다의 같은 단어를 쓰는데 언어를 처음 배울 때는 원어민을 연기하는 게 필요하고 그건 놀아야 하는 거고 그러려면 나를 잊는 게 중요하다고 했다. 무대 위에서 내가 잘하나 못하나를 의식하는 배우를 떠올려 보면 이해가 쉬울 거다. 아, 나한테 지금 이게 가장 필요하구나. 연기하듯 쓰기, 놀듯 쓰기, 나를 잊고 쓰기. 밖으로 나갔다. 방에는 자아가 너무 많으므로. 땀 뻘뻘 내며 도착한 카페는 문이 닫혀 있었다. 그럴 거면 왜 영업 중이라고 해놓냐고. 씩씩대며 도착한 그 옆 카페는 에어컨이 삼십 도로 맞춰져 있는 듯했다. 사장님은 울고 있는 나의 땀구멍을 보더니 저기 골목으로 들어가면 카페가 많다고 알려주셨다. 그렇게 또 걷다가 들어온 곳은 찾는 사람이 임자라는 이름의 카페였다. 카페에서 글 쓰다 딴짓하고 글 쓰다 딴짓하는 사이에 많은 임자들이 다녀갔다. 다들 예쁜 곳 잘 찾아서 다니는구나. 어떤 임자는 덩치가 크지만 사람 무서워하는 강아지를 데리고 왔고, 어떤 임자는 카페 구석구석에 놓인 소품들을 찍고 갔고, 어떤 임자는 텀블러에 아이스라테를 테이크아웃 해갔다. 나는 세 시간 동안 새 문단을 쓰고 나가는 임자였다. 아직 짜여지지 않은 문단들, 자투리 실처럼 버려질지도 모르는 문단들, 글이 되길 기다리고 있는 문단들, 그것들을 모두 가방에 넣어둔 채 부족한 손기술을 탓하며 걸었다. 이걸 언제 다 완성하지? 완성하면 뭐 하지? 뭐 한다고 쓰지? 그런 생각을 했다. 싶싶한 하루 보내세요. 중에서.